안녕하십니까? 저희 계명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매년 변화하는 입시제도와 학교마다 각기 다른 전형 때문에 많이 힘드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 계명대학교에서는 전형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 전형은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다섯 가지 각각 다른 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원 자격에 따라 전형을 나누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집중해 보셔야 할 전형은 학교생활 충실자 전형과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입니다. 이 두 가지 전형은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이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 전형으로 각각 다른 특성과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학교생활 충실자 전형입니다. 수능 최저, 자기소개서, 면접이 없으므로 간편하게 지원하고 아무런 부담이 없는 전형으로 가장 수월하게 지원하실 수 있는 전형입니다. 둘째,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입니다. 전형적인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자기소개서를 제출하고 면접을 치르는 전형 형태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등에게 지원 자격이 주어지는 고른기회 전형도 동일한 전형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셋째, 농어촌 학생 전형은 농어촌 학교에 다니며 농어촌에 재학기간 거주한 학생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자기소개서는 작성하지만 면접이 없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원 자격과 관련한 세부사항은 모집요강 상세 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학교생활 충실자 전형부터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하고 있는데요. 앞서 말했듯이 학교생활 충실자 전형은 자기소개서, 수능 최저, 면접이 없는 삼무 전형의 특색을 갖고 있습니다. 내신 성적 위주로 선발하는 교과 전형의 성적보다 다소 성적이 부족하지만 어느 정도 학교생활 기록부에 학교활동이 기록되어 있는 학생에겐 적합한 전형입니다. 또한 수험생에게 부담을 거의 주지 않아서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에게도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두 전형의 중간 정도에 위치하고 있어서 계명대학교에 지원하는 학생이라면 복수 지원을 고려해 볼 만한 전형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전형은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과 고른기회 전형입니다. 두 전형의 평가가 동일하기 때문에 지원 자격이 누구에게나 허용되어 있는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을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은 일 단계에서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토대로 오 배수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일 단계를 통과한 학생을 대상으로 면접을 치르게 되며 최종 합격자 발표는 수능시험일 이전에 이루어지는 전형입니다.
농어촌 학생 전형은 농어촌에 거주하고 있으며 농어촌 소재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에게 지원 자격이 주어지는 종합 전형입니다. 지원 자격이 육 년 과정, 십이 년 과정으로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으며 제출 서류 또한 지원자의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모집 요강에서 세부 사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농어촌 학생 전형의 평가는 자기소개서와 학교생활기록부로 하고 있으며 수능 전에 합격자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어촌 학생 전형은 별도의 면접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학생부 종합전형의 절차와 특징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정말 놓쳐서는 안 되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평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서류평가는 자기소개서와 학교생활기록부로 대상으로 합니다. 전형에 따라 자기소개서 제출이 없는 경우 학교생활기록부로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다음에 전공적합성, 발전 가능성, 자기주도성과 인성이 학생부 종합전형의 주요 평가 요소입니다. 이 평가 요소는 계명대학교뿐만 아니라 경북대, 영남대, 경상대, 안동대에서도 공통으로 평가 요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이 자기소개서를 쓰거나 면접에 임할 때 이런 평가 요소가 있다는 걸 반드시 참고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먼저 전공적합성은 지원자가 지원하는 전공에 얼마나 관심도가 높은지를 판단하는 평가 요소입니다. 진로 탐색, 전공체험 활동, 전공 관련 독서활동과 봉사활동 등을 평가에 반영합니다. 이어서 발전 가능성은 성적 추이와 문제 해결력, 자기관리 능력, 적응력 등을 평가합니다. 자기주도성은 성실성과 창의성, 적극성 등을 평가하고요. 끝으로 인성은 대부분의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공통적으로 평가 요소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은 서류 확인 면접으로 진행되며 본인의 학교생활기록부에 적힌 내용, 자기소개서에 적힌 내용을 위주로 준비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교과 성적만으로 학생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교과 성적 이외의 비교과 영역, 자기소개서, 면접 등 다양한 영역에 대하여 평가하는 것이 바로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을 잘 준비하여 원하는 학과에 꼭 합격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계명대학교가 늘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